여수여행 가보자고!
맛있다 나.
팥, 팥 맛이다.
어. Over the rainbow.
짜증나. <laughs> 아, 못 쓰겠네.
수.
어? 어디로 들어?
이렇게 안에 모래주머니 잘 제거하고 드세요.
아, 네.
네.
와우. 미쳤다. 됐다.
잠시만, 모래주머니가
게장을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
네.
카페로 가봅시다.
가보시다.
아, 진짜 너무 배불러.
어. 덥다 더워.
응. 잔도 파도 모양이야.
응?
잔도 파도 모양이야. 하얀 파도 모양이야.
그러네.
<laughs> 파도.
좋다 여기.
근데 여기 파도가 진짜 잘 치는 게 잘 보인다.
어.
여기 오길 잘했다. 뭔가 시끄럽지 않고 좋아. 딱 좋아. 딱 좋아요. 마 지기네.
와, 여기가 어디고?
마 어디가?
여기 부산이다.
응?
뭐? 가봅시다.
아니, 다시 시작. 조사병단을 조심해. 춘혁 여기 보세요. 응? 약간 영화 남주 같은데? 진짜 많다. 오. 오. 어, 뜨거, 뜨거, 뜨거.
음.
국물, 안주, 김치랑 새우랑 낭만포차.
음.
먹어볼까?
어.
여기.
짠.
짠.
음, 이런 맛.
음, 음,
순하네? 되게 순하네?
음, 음.
음.
아, 좋다.
좋네, 좋아.
서비스. 얘는 세트. 따. 꼬리
<laughs> 꿀 잡은 다음에.
이제 섞어주시면 졸여주시면 되고요.
잡은 다음에?
전복은 맨 마지막에 빼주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지금 내장, 지금 빼면 내장이 터져가지고.
아, 네.
아, 아니.
이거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기 끝에 있잖아요.
네.
네네.
이거 눌러야지.
아.
아. <laughs>
그래야지 이렇게 좀 나와.
음, 음, 맛있다.
오, 브로맨스였어.
음.
짠.
음,
음!
맛있어.
아, 이 맛이지.
음. 와.
아, 좋다.
크루즈도 지나서
이야.
대박이다.
장난 아닌데?
근데 냄새 진짜 맛있게 난다.
어, 맛, 맛있을 것 같아.
음, 음. 우린 내장 안 먹잖아?
음.
새끼 한 번만 줘.
어.
그냥 먹어봐.
음. 김치가 진짜 맛있어. 김치가 있어야 돼.
와, 진짜 맛있어.
오, 맛있어, 맛있어. 콩나물이랑. 이게 노래가 된다면.
응, 아니야.
음.
음.
치즈가 달렸어.
응.
약간 여자 사람이고 입는 사람 있는데 그 물복 안 입는 사람
첫눈처럼 그대에게 가겠다. 엘리. 정답.
<laughs> 너무 미국식인데? <laughs>
음.
정답 뭐라고?
정답. 엘리 첫눈처럼.
이거 봐봐. 일체하고
첫눈처럼 너에게 가겠다.
근데 그걸로 꼬집어서 이거 그냥 찍었네.
오케이.
나 카드 안 가져왔을걸?
카페네, 카페네.
카페 안 될걸?
아니야, 편의점 카페, 카페네.
카페 막혔어.
카페네, 편의점 카페.
나 카페 막혔어.
그래.
아이스크림 먹는 입. 독주로 가보입시다.
가봅시다.
조식 먹으러 가볼까?
가볼게. 오시까지가.
우.
Good. It's good.
와, 날씨 진짜 좋다.
좋네.
우후. 기분이 좋구만.
그러니까. 좋아.
아하. 아, 여기가 벽화골목이래.
아, 진짜?
응.
원래?
아니요.
아.
오, 음식점 되게 많다.
음. 신사 스탠다드 익스프레스 뭐야?
에?
있어.
우리가 먹자.
다른 배 땅 땅.
퉁퉁.
예쁜데?
응. 스토리 올려줘?
응?
스토리 올려줘?
어, 괜찮아?
그래? 아, 나. 응.
맛있어?
응. 근데 쑥 맛은 안 나는 것 같은데? 어, 난다.
음, 맛있다.
코로, 코로 음 하면은 쑥, 쑥향이다.
음,
오, 약간, 약간, 그, 청량한 소년 영화 주인공 같은데.
맛있다. 아, 그래?
저게 뭐야?
<laughs>
반찬 튀김.